네, 안녕하세요. 사는재미연구소 슝슝입니다. 오늘은 메이저 13번째 카드인 데스 카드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짜잔! 네, 아주 강렬한 인상의 카드입니다. 그리고 죽음이라는 이 키워드 덕분에 타로 상담에서 등장하는 순간 사람들이 이제 흠칫 놀라고 잘못되는 거 아니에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유, 큰일 났다 라는 반응을 보이기 십상입니다. 하지만 타로 카드에서 죽음은 동양에서도의 죽음은 또 그렇지만 늘 새로운 시작, 큰 변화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부정적인 뜻만은 아니고요. 한편으로는 변화가 꼭 필요한 상황이다. 받아들여야 한다. 라는 변화의 당위성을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죽음과 같은 변화니 아주 큰 변화겠죠. 네, 이 카드에선 조금 더 설명을 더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 변화를 이제 불러일으키는 이 죽음의 기사가 있다면 여기에 변화를 받아들이는 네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 여기서 나오는 여러 인물 중에 혹시 눈에 쏙 들어오거나 마음이 가는 인물이 있으신가요? 라고 묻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는 거죠. 우리가 어떤 변화를 맞이했을 때 권력을 가지고 있던 왕은 아우 싫어, 아우 배째, 난 변화 받아들이지 않을래 라고 드러누워 버립니다. 변화를 거부하는 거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렇게 교황은 어떻게든 이 변화를 전략적으로 이용해서 내가 어떻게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여기서 더 이 변화를 기회로 삼을 수 있을까 라고 궁리를 하는, 전략적으로 변화를 받아들이는 사람을 뜻하고요. 한편으로 이렇게 고개를 돌린 여인은 변화를 부인하는 걸 뜻합니다. 아, 인정하고 싶지 않아. 아니야, 아무 일도 없었던 거야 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이는 변화를 그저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걸 뜻합니다. 그 변화 자체가, 상황이 달라진 것 자체가 내가 또 새로 살아야 하는 상황인 거죠. 어떻게 보면 아이들을 데리고 이사하는 상황에서 아이들 걱정을 어른들은 제일 많이 하지만 한편으로 그 새로운 지역에서의 새 삶을 가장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또 거기에서 또 친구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이들이거든요. 그렇게 변화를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상황에서 또 어떤 사람들은 이 죽음의 기사에 자신을 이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일단 캐릭터가 좀 강하신 분일 가능성이 높고요. 정말 이런 거죠. 변화가 필요한 상황에서 내가 총대를 메고 야, 우리가 힘들고 부딪히고 그렇다 하더라도 바꿔야 합니다 라고 다른 사람에게 주장하는 사람인 거죠. 원래 이 카드의 여러 가지 캐릭터들은 이렇게 설명하고 끝나는 거였습니다. 근데 타로 상담을 여러 번 하다 보니까 몇몇 분들은 이 여기에 있는 죽음의 기사나 사람들이 아니라 이 말에 자기를 동일시하는 것이에요. 당황했죠. 그런데 이야기를 듣고 보니까 나는 어떤 상황에서는 참 열심히 일하고 쇠가 빠지는데 나는 늘 내 등 위에 누군가를 태우고 있는 것 같다. 고생은 내가 하고 좋은 것들, 결실은 누군 다른 사람이 이제 얻는 것 같다. 나는 등에 빨대 꽂힌 인생이다 라고 말하는 성실하지만 안타까운 힘든 삶을 살고 있는 분들이 이 말에 자기를 이제 동일시 하더라고요. 혹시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게 된다면 아, 그렇게 보이셨구나, 그러셨구나 라고 공감은 꼭 해주시되 그렇지 않다고, 당신도 여기 나오는 많은 인물들처럼 변화를 일으키든 받아들이는 이런 주인공들이라고 꼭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뉴비전 카드에서는 네, 이제 반대로 이제 뭐 이 카드를 뒷면으로 이제 다른 관점에서 본 것인데요. 뭐 특별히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저도 뭐 할 말이 따로 없네요. 그 다음에 이제 비포 카드를 보면 네, 이 죽음의 기사가 출발하거나 지나온 이런 무덤, 공동묘지를 마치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죽음의 기사는 죽은 것들에서 오죠. 옛 것들에서 오고, 어떻게 보면 새로운 변화는 과거에 우리가 놓쳤던 것들, 지나간 것들에서부터 배워야 하는 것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한편으로는 죽었다고 생각하는 것들, 이미 고정됐다고 생각하는 것들에서 사실은 새로운 변화의 단서들이 뭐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뭐 패션이, 복고 패션이 있는 것처럼 뭔가 옛 것에 좋은 것들은 잘 받아들여야 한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끝으로 네, 마지막 애프터 타로 카드입니다. 근데 이건 조금 독특한데요. 변화를 이제 부인한, 인정하지 않은 여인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이 마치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변화를 배째라 하고 변화의 밑에 눕는 왕도 전략적으로 받아들이고 했던 교황도, 순수하게 변화의 물결에 몸을 싣고자 했던 아이도 모두 죽었습니다. 그리고 변화가 일어날 때 눈을 꼭 감았던 여인만이 이 사람들의 죽음을 슬퍼하고 있거든요. 저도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변화는 그저 눈을 딱 감고 지나가기만을 바라야 한다는 의미를 뜻하는 것 같기도 하네요. 아니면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든 랜덤하게 누군가는 이 변화의 물결에 희생되고 누군가는 그 희생에 슬퍼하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어떤 운명론적인 이야기를 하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